영상을 보기 전 잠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번 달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매달 일 일에서 말일까지 업로드된 영상 중에 조회수 천 회와 좋아요 백 회가 넘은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 두 분께 플레이스토어 기프트카드를 드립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추첨은 매달 마지막 날! 코코슈블레이드 나왔네. 코코슈블레이드 내가 한번 찾아볼게요. 바위마을에서 나오는 코코슈블레이드, 코코슈블레이드 자리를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코코슈블레이드 바위마을에서 바위마을 요 라면집을 바라보고 있다가 오른쪽으로 틉니다. 틀면은 여기 벽면이 나오죠? 요걸 타고 갈게요. 벽을 타고 계속 가요. 벽을 타고 계속 갑니다. 왔어요? 계속 가면 떨어지면 어, 요 다리 있잖아요. 요 다리 요거. 여기 다음에 삼거리 다리가 나오거든요. 여기 요 뒤에 있죠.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. 이쪽으로 쭉 갑니다.
이거 알려주지 않았어요?
네, 방금 저희 알려주셨는데 아직 못 보신 분들이 계셔가지고, 자, 여기서 다리를 건너가요. 요 다리가 있어요. 다리를 건너갑니다. 다리를 건너가요. 다리를 건너가서 이 끝이 나오죠. 끝이 나오면 저기 보면 나무 저기 밑에 있다. 나무 밑에 있습니다. 여기 나무 밑에 여기 있어요. 나무 밑에 사람들. 아, 우리 야 같이 놀자님 밥 먹고 오셨다고요? 오, 식사 빨리 하시네. 자, 여기 있어. 코코슈 블레이드. 저도 없는 거예요, 여러분들. 나 안 먹고 기다립니다.